앤트맨과 와스프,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마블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가 주말 극장가를 휩쓸었다. 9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앤트맨과 와스프는 주말 이틀 7에서 8일간 151만 5,923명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1위를 지켰다. 매출액 점유율은 70%에 달하며 누적 관객 수는 262만 6,150명으로 늘었다. 마녀는 이 기간 35만 2,261명이 관람해 2위에 올랐다. 총관객 수는 179만 6,745명으로 손익분기점 230만 명 돌파에 청신호가 켜졌다. 박정민 김고은 주연의 변산은 주말 동안 13만 4,721명을 불러들였다. 누적 관객 수는 21만 8,853명. 4위를 차지한 권상우 성동일 주연의 탐정 리턴즈는 7만 102명을 추가해 총관객 수는 306만 1,041명으로 불었다. 이외에 빅샤크, 매직체인지, 주라기 월드, 폴른 킹덤, 미드나잇 선, 허스토리, 시카리오, 데이 오브 솔다도, 드래곤 프린세스 등이 5에서 10위를 각각 차지했다. fusionjc@yna.co.kr 2018년 7월 9일 9시 40분 송고.